네, 안녕하세요. 세계 최대 소상품 시장, 바로 중국 이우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. 여기 매장들을 한 줄로 쫙 세우면 길이가 삼백오십 킬로미터가 넘고 또 그 부스 개수만 해도 칠만 넘는다고 하니 어, 정말 대단하네요. 괜히 세상에 없는 건 이우에도 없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.
근데 워낙 크다 보니까 어, 그냥 갔다가는 압도당하기 딱 좋죠. 그래서 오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. 이 자료들을 토대로 해서 이우 시장의 진짜 모습, 그리고 어떻게 공략해야 할지, 또 요즘 어떻게 돌아가는지, 어, 그 핵심만 딱 뽑아서요. 여러분이 성공적인 소싱 전략 세우시는데 좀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는 거. 그게 목표입니다.
하루에 만 오천 보, 이만 보 걷는 건 뭐 기본이고 전체를 제대로 보려면 일주일도 더 걸릴 수 있다. 와, 제 스마트폰 일주일치 걸음인데요, 거의. 정말 단단히 마음먹고 가야겠네요. 어, 이렇게 큰 시장, 단순히 뭐 크다 이것 말고 어떻게 봐야 할까요? 이 시장의 본질이 뭘까요?
음, 규모도 물론 중요하죠. 근데 그보다는 이우의 전략적인 중요성, 이걸 먼저 이해하는 게 좀 필요해요. 되게 흥미로운 게 천구백팔십이 년에 다른 지역들은 막 공업 발전 이럴 때 이우는 혼자서 상업으로 현을 일으킨다. 그러니까 상사로 지역을 살리겠다. 이런 독자 노선을 택했다는 거예요.
아, 좀 달랐네요, 시작부터.
네. 정부가 또 꾸준히 지원해주고 이천이 년에 그 푸텐 시장 열었잖아요. 그걸 발판으로 이제 세계 최대 도매 시장으로 딱 공인받고 이천육 년부터는 이우 중국 소상품 지수라는 걸 발표하는데 이게 사실상 전 세계 소상품 가격의 기준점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. 거기다 뭐 스페인까지 바로 가는 화물 열차도 있을 정도니까 물류망도 엄청나고요. 이건 이우가 그냥 뭐 큰 시장이다 이걸 넘어서서 중국한테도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하고 믿을 만한 무역 허브다 이런 의미예요.
그렇군요. 와, 그럼 이 엄청나게 넓은 푸텐 시장, 헤매지 않으려면 어떻게 접근해야 좀 효율적일까요? 자료 보니까 그래도 뭐 오 개 구역으로 품목이 나눠져 있긴 하더라고요.
푸텐 시장이 다섯 구역으로 딱딱 나뉘어서 특정 품목을 전문적으로 다루거든요. 보통 이제 일 구역에서 삼 구역, 여기에 뭐 장난감, 액세서리, 전자제품, 문구류 같은 인기 품목들이 좀 몰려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이쪽을 먼저 쫙 훑어보는 경우가 많죠.
아, 일, 이, 삼 구역 먼저.
네. 상대적으로 사, 오기는 뭐 취급 품목이 좀 다르거나 해서 조금 덜 찾는다 이런 인식도 있긴 하고요. 근데 중요한 건 그냥 가서 어, 완제품 쇼핑하듯이 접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중동이나 아프리카 바이어들이 좋아할 만한 좀 저렴한 상품이 많다, 이런 인상도 있는데 또 다른 자료에서는 한국 온라인 마켓 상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우에서 오고 심지어 다이소 납품업체 사무실도 거기 있다고요.
이게 좀 어떻게 봐야 되나요?
이우는 그냥 싼 완제품 사는 곳, 이걸 넘어선다는 거죠. 오히려 엄청난 부품, 뭐 반제품, 그리고 되게 유연한 제조 환경, 이걸 갖춘 거대한 생태계로 봐야 해요. 생태계. 그래서 진짜 기회는 뭐냐면 이 자원들을 이용해서 여러분의 그 특정 시장 있잖아요. 아니면 고객들 니즈, 거기에 딱 맞춰서 가치를 더하거나 아니면 아예 새롭게 가공하는 데 있다는 거죠.
음...
여기서 이제 성공적으로 소싱하려면 그 현지 거래할 때 꼭 나오는 최소 주문 수량, 엠오큐라고 하죠. 이걸 잘 협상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뭐 제품에 대한 열정을 좀 보여준다거나 아, 우리 오래 거래할 거다 이렇게 어필하거나 아니면 여러 품목을 좀 묶어서 주문하는 방식 이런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어, 믿을 만한 현지 에이전트, 그 구매 대행이죠.
아, 구매 대행 필수겠네요.
네, 언어 문제 해결은 뭐 기본이고 가끔 있는 외국인 가격 이런 함정도 피하고 가격 협상부터 품질 관리, 그 복잡한 물류까지 싹 다 도와줄 수 있거든요. 이게 진짜 성공 확률을 크게 높이는 열쇠예요.
그렇군요. 어, 근데 이 거대한 시장도 뭐 변화는 계속 있겠죠? 코로나 이후로 공식 온라인 플랫폼, 그 이우 소상품성, 차이나굿즈닷컴 이게 생겼고 뭐 아마존이나 틱톡 같은 글로벌 플랫폼 유치에도 힘쓰고 있다던데 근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아시잖아요. 알리바바나 테무 같은 온라인 공룡들 때문에 어, 오프라인 시장 활력이 좀 예전 같지 않다 이런 지적도 있거든요. 실제 상황은 좀 어떤가요? 이게 온라인으로 완전히 다 대체되는 흐름인가요?
아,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요. 음, 오프라인 활력이 예전만 못하다 이런 시각도 분명히 있어요. 근데 주목해야 할 점은 이우의 전체 수출입 총액은 오히려 늘었다는 거예요.
어, 늘었다고요?
네, 온라인 거래가 엄청나게 늘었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죽는 게 아니라 거래 방식이 오프라인 중심에서 온라인으로 혹은 뭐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이 결합된 하이브리드 형태로 진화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방식이 진화군요.
그렇죠. 게다가 뭐 태양광 같은 뉴 에너지 제품 전문 매장이 생기는 것처럼 시대 변화에 맞춰서 취급 품목도 계속 확장하고 있고요. 뭐 디지털 위안화 시범 사용 같은 결제 방식 변화도 있고 이우는 진짜 끊임없이 적응하고 혁신해온 곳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성공하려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뭐 차이나굿즈 같은 디지털 툴을 잘 활용하고 이런 변화하는 거래 방식이나 결제 시스템에 좀 유연하게 대응하는 자세가 꼭 필요합니다.
네. 정말 세계 최대 소상품 시장 이우의 어마어마한 잠재력과 기회, 그리고 또 아주 현실적인 공략법, 미래 변화까지 쭉 훑어봤습니다. 결국엔 철저하게 미리 준비하고 똑똑한 현지 파트너 잘 활용하고 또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거, 이게 핵심이겠네요.
정확합니다. 네. 그냥 어떻게 하면 싼 물건 찾지 이걸 넘어서서 이우라는 이 거대한 생태계를 어떻게 나만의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해보는 게 정말 중요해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드리고 싶네요. 이우의 그 방대한 부품 공급망, 아주 유연한 제조 환경, 또 강력한 물류 네트워크 이걸 딱 레버리지 삼아서 여러분의 특정 시장이나 고객에게 딱 맞는 뭔가 독특한 가치를 더하거나 어쩌면 완전히 새로운 제품을 창조해 볼 수는 없을까요? 이 질문을 한번 이우 탐색의 새로운 나침반으로 삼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